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다양한 알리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들 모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피씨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일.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천팔십 피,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 이백칠십 도 회전 지원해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사백오십 안시 지원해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삼 와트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에이치와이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최신 오에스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알리 추천 이. 금전적인 부분이 크지 않다면요. 앞서 소개한 썬딜 티디팔십 더블유 보단 티디에이식스 더블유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빔 프로젝터는 밝은 안시가 깡패이기 때문에요. 스펙적인 부분보단 더 밝은 안시를 제공하는 제품이 좋습니다. 최대 출력 칠십오 와트 정도로 적은 전력에 천 안시 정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에이치와이 시리즈나 앞서 소개한 티디팔십 더블유에 비해 두 배 정도 밝은 안시 제공해서요. 한층 더 쾌적한 시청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물론 천 안시 정도도 실제 아쉬운 부분은 충분히 있긴 한데요. 라이트하게 사용하기엔 충분히 괜찮은 수준입니다. 오토포커스, auto keystone 지원하며 native 천팔십 피 지원하고요. 안드로이드 구 오에스 내장되어 있어 오티티 앱 설치도 가능합니다. 오 와트 스피커 두 개 탑재에 내장 스피커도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알리 추천 삼. 독특한 디자인의 쓰리 in 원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예요. 공간 활용이 뛰어난 디자인을 채용한 모습이 이색적인데요. 캡슐 형태로 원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덜 차지하는 형태 보여줘요. 아이폰, 애플워치, 무선 이어폰까지 모두 충전 가능하고요. 사십오 도 각도 거치 제공해 충전 겸 거치대로서 사용하기 좋네요. 아이폰은 삼백육십 도 회전 거치 가능한 형태 제공합니다. 애플워치 충전기는 접이식 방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두세요. 더욱 심플하고 깔끔한 충전기 디자인 보여줍니다. 측면에는 컬러 라이트링 채용해 은은한 조명 연출도 보기 좋습니다. 여러가지 라이트 모드 제공하고 있고요. 충전기 컬러도 사 종이나 제공해 선택의 폭이 넓은 모델입니다. 심플하고 독특한 디자인의 맥세이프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알리 추천 사. 카메라 액세서리 조명 브랜드인 고독스 엑스 쓰리 트리거입니다. 대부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고독스 엑스 쓰리 트리거는 간편하게 무선 동조를 지원해서요. 플래시나 조명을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브랜드별 티티엘, 이티티엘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채용해 모든 작동 터치 조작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해 원하는 설정값 조절도 편리합니다. 팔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내장하고 있고 대기시간 칠 일 정도 되네요. 완충 시 최대 육천 번의 플래시 동조 가능한 효율성 보여줍니다. 조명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은 은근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브랜드별 모두 구매 가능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오.
요즘 보조 배터리가 이런 형태 제품이 많은데요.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단자를 탑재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만 밀리암페어 용량 갖추고 있고 라이트닝과 유에스비-C 케이블 내장되어 있네요. 여기에 보조 배터리 상단엔 접이식 애플워치 충전 단자 제공해서요. 유선으로 스마트폰 충전과 함께 애플워치도 충전 지원합니다. 여기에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를 추가 제공을 하고 있어서요. 동시 다섯 대의 디바이스 충전이 가능해 실용성은 좋아 보입니다. 외부에서 애플워치 충전하는 게 상당히 번거롭죠. 그렇기에 많은 보조 배터리가 아예 애플워치 충전 단자를 제공해서요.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네요. 저전력만 사용하기 때문에 애플워치 전용 보조 배터리도 있긴 한데요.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제품이 확실히 편리하긴 합니다. 알리 추천 육. 레트로한 디자인 브랜드로 유명한 팔 비트도예요. 작은 키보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숫자 패드입니다. 레트로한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렸고 블루투스 지원해요. 기계식 키보드로 타건감 우수하고요. 다이얼로 연결 방식 전환도 쉽게 되어 있답니다. 일반 숫자 패드와 달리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피씨와 연결했을 땐 숫자 패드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간단히 상단 버튼을 눌러 자체 계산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산기와 숫자 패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서요. 활용성만 놓고 보면 꽤나 괜찮은 제품입니다. 계산기 기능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팔 비트도 넘버패드입니다. 알리 추천 칠. 차량용 스마트 대시캠입니다. 충돌 회피, 에이디에이에스, 전방 야간 투시경 기능을 갖춘 모델입니다. 소니 스타비스 센서 탑재하고 있고 에이치디알 지원의 블랙박스 품질 좋고요. 무엇보다 블랙박스 기능에 다양한 안전장치를 포함된 제품입니다. 에이디에이에스는 기본이고 에프씨더블유, 피씨더블유, 엘디더블유, 유에프씨더블유, 에이치엠더블유, 에프브이에스에이 지원해요. 여러 편의 기능은 단순히 알림으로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운전 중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통해 쓰리디 화면으로 제공합니다. 테슬라 차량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를 작은 화면을 통해 제공합니다. 입체적으로 현재 차량의 다양한 안전 기능을 제공함으로 인해서요. 실시간으로 교통 확인과 쓰리디 도로 상태까지 파악이 가능하겠네요. 일부 신차에만 적용되는 기술을 구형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요. 안전에 민감하거나 다양한 안전장치를 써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알리 추천 팔. 현재 레노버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에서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 디자인과 마감 훌륭합니다. 마운트 형태로 책상이나 침대에서 고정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스탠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뛰어난 모델이에요. 특히 관절 조절이 뻑뻑하게 조절되어 원하는 각도 조절하기 좋습니다. 사 인치 제품부터 최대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에선 어느 정도 각도 타협이 필요합니다. 삼 단 관절을 길게 빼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 유지가 필요합니다. 비교적 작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거치에선 이런 문제 없습니다. 아무래도 십이 점 구 인치가 다소 무거워서 생기는 문제이긴 하지만요. 딱히 문제라고 할 수 없는 게 극도로 삼 단 관절을 길게 빼서 사용하지 않는다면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 현재 레노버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에서 잘 쓰고 있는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구. 어썸텍 멀티포트 스테이션이에요. 은근히 멀티포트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삼백팔십 와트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팔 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C 여섯 개, 유에스비-A 두 개 포트 채용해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두 개씩 네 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유에스비-C 단일 최대 백사십 와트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백사십 와트, 백사십 와트, 백 와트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알리 추천 십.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오리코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에스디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C 포트도 탑재해서 피씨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에스디 카드 슬롯과 티에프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오에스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피씨 부족한 유에스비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십일. 알리에서 메모리 제품은 절대 구입하면 안 되는 게 진리인데요. 다 그렇지 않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제품은 꼭 한번 의심을 해보시기 바래요. 알리에서 믿고 구입할 수 있는 메모리 제품도 다양합니다. 무브스피드 유에스비 삼 점 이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유명한 곳으로 유에스비 삼 점 영과 타입C 연결을 지원합니다. 백이십팔 기가 메모리부터 일 테라 상품까지 판매 중입니다. 읽기 최대 오백이십 메가세컨, 쓰기 최대 사백오십 메가세컨의 속도를 보여줍니다. 에이이에스 이오육 암호화 지원하며 금속 재질로 내구성도 좋습니다. 또한 플래시 스틱에 지문인식을 갖추고 있어 보안에 한층 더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십이. 유튜브 머신으로 인기 가장 좋은 레노버 십이 점 칠 인치 태블릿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오 버전이 새롭게 등장을 해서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요. 이천이십오 버전은 디멘시티 팔천삼백 에이피 탑재된 모델이고요. 일 세대 모델은 스냅드래곤 팔칠공 에이피 탑재한 모델입니다. 현재 가성비는 구모델인 팔칠공 에이피 모델이 훨씬 더 가성비 뛰어납니다. 워낙 판매량이 많은 인기 모델로서요. 대부분 유튜브 시청, 오티티 시청, 영상 머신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에이피 성능도 나쁘지 않아 전천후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딱히 부족하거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인기 높습니다. 특히 오에스 업데이트에 맞춰 반글화를 능력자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기에요. 중국산 내수 버전이지만 손쉽게 반글화와 불필요한 앱 제거를 통해서 쾌적한 글로벌 모델처럼 사용할 수 있어 인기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십삼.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로 유명한 엠버닉 제품이에요. 플립형 모델로 사용하지 않을 땐 닫은 채로 보관 가능해서요. 디스플레이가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해요. 그립감도 비교적 좋은 편인 제품입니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로 육십사 기가 메모리에 오천 개의 게임 포함되어 있네요. 육사공에 사팔공 해상도 지원해 레트로 게임 부족함 없고요. 블루투스 사 점 이 지원과 와이파이 오 지원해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 대화면 티비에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무선 컨트롤러와 유선 컨트롤러, 블루투스 컨트롤러 연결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통해 온라인 멀티플레이어도 가능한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십사. 가성비 괜찮아 서브로 사용 중인 모델인데요. 좀 더 개선된 프로 모델인 사운드피츠 에어포 프로 무선 이어폰이에요. Adaptive Hybrid Active Noise Canceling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오 점 삼 지원 및 에이피티엑스 무선실 코덱 지원합니다. 퀄컴 큐씨씨 삼공칠일 칩셋 사용해 음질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커널형 제품으로 착용감도 우수하고 케이스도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연결 및 모드 변경 시 또렷하고 선명한 사운드로 제공해요. 터치 작동 가능하고 아이피엑스포 등급 방수 지원해요. 십삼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 채용해서 음질 생각보다 괜찮은 수준입니다. 실구매자들이 많은 이유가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최대 스물여섯 시간 재생 가능하며 에이엔씨 모드에 따라 사용시간 상이합니다. 개인적으로 비슷한 금액대 제품 중에선 음질 좋은 수준이라 생각합니다. 알리 추천 십오. 화려한 데스크탑 피씨를 꾸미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래픽카드 지지대 겸 이 점 사 인치 시스템 디스플레이 탑재 모델입니다. 그래픽카드가 갈수록 커지고 무게로 인해 슬롯에서 휨 발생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별도 액세서리로 많이 판매됩니다. 그래픽카드 지지대 기능에 이 점 사 인치 아이다 육십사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아이다 육십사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시스템 정보를 확인하세요. 알지비 조명과 함께 씨피유, 지피유, 메모리, 온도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데요. 저장 장치 사용량까지 사용자로 하여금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요. 꽤 많은 분들이 이런 형태의 시스템 디스플레이를 활용합니다. 단독 제품이 아닌 그래픽카드 거치대 겸 함께 제공하기에요. 본체 내부가 훤히 보이고 꾸미는 분들께 추천하는 인기 모델입니다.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